나 진짜 야 우스갯소리를 했단 말이야. 레이가 정류장 쏟아진다는데 불안하다. 내가 차만 매입하면 정류장에서 차가 쏟아져요. 천원차는 피해서 쓰라고. 무사고야 무사고. 까봉. 어? 지금 방금 레이 차량을 보았습니다. 2014년식이고 이게 트립이 크게 나누면 이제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가 있는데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가장 좋은 등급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거기에 내비게이션이 없는데 거치형 내비게이션을 갖고 계시다고 해서 제가 매입을 하면 매립을 해서 후방 카메라까지 연결해서 판매를 해야 될 계획을 지금 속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차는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엔진 소리부터 주행거리, 사고도 하나도 없고 완전 무빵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만족할 수 있는 금액을 드려서 매입을 꼭 갈 겁니다. 꼭.
예, 레이 차량이 이렇게 상품화가 돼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외관을 한번 보시죠. 이제 가장 좋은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서 이 블랙휠이 들어가 있어요. 15인치 블랙휠이 들어가 있고, 외관도 주행거리가 이제 3만 킬로밖에 안 됐으니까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엔진 소리도 좋고 차가 아주 썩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경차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판매율이 아주 빠르죠. 예. 뭐 타이어 상태도 이 정도로 보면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외관은 사실 뭐 크게 제가 봤을 때 흠잡을 데가 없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죠. 프레스티지의 기본, 이게 자동 접이식 미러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그 프레스티지 등급에 그 컴포트 옵션을 집어넣었어요. 컴포트는 차이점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고요. 계기판, 클러스터 계기판이 들어가요. 이쁘죠? 그냥 바늘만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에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 있고요. 열선 핸들이 있고요. VDC 스위치, 이제 럭셔리부터 기본으로 들어가는 버튼 스타트 스마트 키가 있고, 이 럭셔리는 들어가 있지 않는 액정형 그 에어컨 공조기가 있습니다. 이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장 좋은 등급이어서 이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해놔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작동이 되게 제가 상품화를 만들어 놨습니다. 차는 뭐 진동 소리, 소음, 진동, 소음 뭐 다 완벽해요. 이 정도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앉았는데 굉장히 넓어요. 그죠? 그리고 실내 상태도 보실 때 이렇게 천장 상태도 한 번씩 보실 필요가 있어요. 깨끗하죠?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그 컴포트 옵션을 넣어야 6대4 분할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여기서 더 잘 확인이 가능하죠. 이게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분할 시트가 됩니다. 그래서 트렁크 닫고 뒷문이 이렇게 슬라이딩 되는 게 이게 레이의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죠. 단점은 이렇게 옆에서 사고가 날 경우에 지지해주는 이 기둥이 없어요. 이 기둥이. 그래서 안정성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냐 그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또 사용하는 데는 굉장히 편리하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레이를 이 트립별 차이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크게 나누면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세 가지인데요. 여기에 뭐 터보 럭셔리, 터보 프레스티지, 뭐 bi-fuel 프레스티지, 그리고 뭐 밴 고급형, 또 크게 나누면 여러 가지 나눠지는데 이 자가용으로 대표적인 걸로 봤을 때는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가 13년식인데 13년부터는 럭셔리의 버튼 스마트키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12년까지는 그렇지 않았었어요. 프레스티지에 들어갔었는데, 그래서 디럭스 스마트키가 없다면 그냥 디럭스로 보시면 돼요. 가장 낮은 등급. 그리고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이 수동식 돌리는 거다, 그러면 럭셔리고요. 에어컨이 액정이 달려 있고 버튼 스타트가 있다, 그러면 프레스티지입니다. 가장 좋은 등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크게 나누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트립별, 등급별 차이점을 보시려면 제가 말씀드린 그 큰 옵션들만 체크하시면 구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 구입하실 때 중고차 구입하신다 그러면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행거리가 뭐 한 8만 킬로에서 좀 한 10만 킬로 정도 됐다 그러면 에어컨을 켜고서 한번 악셀 한 번씩 밟아주거나 핸들 한번 틀어보세요. 짹짹짹 찍찍찍 소리가 나면 이제 겉벨트나 그런 그 베어링 쪽에 문제가 다소 있는 차예요. 모닝도 그렇고 이 레이도 그렇고. 그러면 뭐 수리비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걸 발견하면 담당 딜러분과 상의하셔서 뭐 수리할 거 수리해서 차를 받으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 차 뭐 차량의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보통 한 7, 8만에서 한 10만 킬로대 그런 현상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수리를 해 놓으신 차를 구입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거, 항상 레이와 제가 모닝은 얘기할 때 이 카파 엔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냉각수 누유, 엔진오일 누유 정말 꼼꼼히 체크하셔야 돼요. 차를 구입하신다, 정비소에 무조건 끌고 가세요. 정비소에 가셔서 하체 보셔서 헤드 쪽으로 해서 냉각수나 엔진오일 누유가 있는지, 근데 그 헤드 쪽이 난 어딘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정비소 사장님이나 딜러분한테 그 점에 대해서는 체크를 해달라고 꼭 말씀하셔야 돼요. 수리비가요 수십만 원 나와요. 꼭 수리를 맡기셔야 됩니다. 만약에 누유가 있다면 수리를 받으시고 차를 받으셔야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차를 보셔야 돼요. 그 차는 이제 젖혀야죠. 수리비가 너무 크니까. 그리고 성능점검 앞전 영상에 성능점검 이렇게 유심히 꼼꼼히 보신 그 시청자분이 있다면 엔진 쪽 제가 촬영할 때 살짝 비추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반짝이는 부분. 거기가 엔진오일 누유가 있었습니다, 이 차가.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성능점검을 받고 성능을 받고 제가 카센터로 바로 갔어요. 정비소에 가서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도 뜨끔했어요. 헤드 쪽에서 샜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그런데 다행히도 그 전 차주분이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연료 필터를 분리를 하고 다시 꽂는데 그 정비사분이 청소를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묻어나온 그냥 오일이었어요. 그래서 깨끗이 클리닝만 하고 지금 이렇게 상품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부 상태 다시 체크했는데 누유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차로 판명이 됐고요. 이 차는 시세 분포도가 한 300만 원대부터예요. 주행거리가 많고 사고가 많으면 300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보통 한 8, 900, 뭐 비싼 거는 1000 초반까지 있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 800만 원대 선에서 팔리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팔리는 시세 분포도는 보통 한 600에서 800만 원 정도가 레이 중고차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시세 형성되어 있는 분포도가 600에서 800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레이 차량 보셨고요. 그 레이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뭐 댓글이나 카톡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제가 아는 선까지는 최대한 설명을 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